아, 아직 있어.
엄청 그랬구만. 이렇게 한 번만 해봐. 손가락 이렇게 해봐 한 번만.
뭐 어떻게?
엄마.
어떻게?
이렇게 뒤로. 와.
뭘 알구만.
아, 내가 내가 너무 키가 커져서 하기엔 너무 무섭다. 와. 우와. 그만. 어, 손 치려워. 어, 멈춰.
멈춰줘?
어. 하나, 둘, 셋. 아.
하나, 둘, 둘.
아.
야, 이 자식 갑니다.
<laughs>
머리 숙여. 어머, 미안합니다. 깨질 때까지?
웃음. 아, 당연하지. 근데 정수리 하지 마라.
아, 아, 이마에.
왜 급소라서 죽을 수도 있음. 아, 여기, 여기.
여기, 여기?
응. 응.
어, 안 깨진다.
웃음.
미안해.
빨리 해라.
<laughs> 진짜 안 깨져. 아, 못 깨겠어.
빨리 해라. 아, 그냥 완전 세게 팍 해.
아, 그. 아, 안 돼.
아. <laughs> 뭐,
아, 진짜 안 깨져. 해봐.
해봐?
어.
아니야, 일단 세게 팍 해.
아, 진짜 안, 어?
A, B, A. 알았어.
진짜.
깨졌다. 깨졌다.
아주 카메라는 기가 막히게 잘 찾아. <laughs> 뮤직뱅크인 줄.
응, 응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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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게 무슨 뭐, 무슨 뭐.
먼저 했잖아. 먼저 했잖아.
잡아야지. 잡아야지.
아, 눈썹이 진짜 진하네.
어. 미안하다. 호수 나 따라잡았어.
응.
빠르지?
응.
호수 근데 일해 얼른.
어, 알았어. <laughs> 과연 알아볼 것인가, 건너가는 것을. 어, 못 알아보죠? 오, 알아보나? 자, 그럼 여기서 건너보겠습니다. 뭐야, 뭐야, 닭이다, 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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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닭. 아! 무서워! 아! <laughs> 닭, 닭 떴다, 못 쳤어. 뭐야, 뭐야. 안 돼! 어떡해.
달달하지?
같이 할까? 그리라?
이렇게.
눌렀어?
아, 났어. 자동으로 내려온대. 자동으로 내려온대. 보면. 어이! 멈추고 멈추고. 이 자식 서봐.
이렇게 쭉 치면 되지?
어. 와우. 이 자식 끝장났어. 와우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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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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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나?
어머 어머. 어머 어머.
기다려. 밥 먹어. 완전.
안녕.
안녕.
여기는 부산 해운대. 나는 호정. 난
원래 해야지.
난 호정. 난
난 정인.
입니다. 나 제일 키가 큰 호정. 막내 의정 해야지.
막내 의정.
잘했지 정인.
잘했지 정인.
지금까지 호정, 의정, 안녕.
정인이었다.
안녕. 귀여운 엄마 아빠.
네가 내가 하잖아.
어, 뭔데?
네, 내가 찾아.
엄마.
이렇게 들여하고 있어라 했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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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. 나, 나 이거 좀 머리, 머리 한 번도 안 해봐.
누가 주고 이렇게 찍어야지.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투덜 생일 축하합니다. 얼른 불어.
소원 빌었어?
천둥 속에 발장구를 치는 그녀는 오늘 그녀의 생일이다. 달려 달려 달려.
지금 시각은 한 시 일 분. 우리의 양식.
양식.
가스
세다. 카세.
좀 달려봐.
어. 오. 아, 무서워. 아!
팔 다 젖었어.
별로 재미없구만.
진짜 다 젖었어.
약간 이래야 된다. 이렇게 좀 쳐다보는 거.
오케이, 오케이. 종원.
아니야, 움직이면 안 돼.
우리 움직이면 안 돼. 오케이.
나 저 오빠 할까?
진짜 우리 아빠 같아.
아, 웃, 웃으면 안 돼, 웃으면 안 돼.
맞게. 노래 꺼서
아, 표정.
아, 왜, 왜, 왜.
할게. 됐어.
오케이.
아까 그거에
나 뭐 했지? 한 번.
왼손부터 왼, 왼손 오른손 시오 시작. 왼, 오, 왼, 오, 왼, 오, 왼, 오. 오케이, 됐어. 오케이, 오케이.
찍었어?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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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이건 뭐야?
그다음에 가운데 누구 들어가야 돼. 시오 시작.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ne.
모르겠는데?
하게. 시오 시작. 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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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쭝. 시작. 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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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쭝. 다 보고 있지? 어, 이 정도면 된대?
어, 이 정도야.
감사합니다. 내가 매너 다리 할게, 매너 다리 할게.
제 최애 파트는 음, 이렇게 너는 나의 우주야, 지금 처럼만 빛나는 거야. 더 커다란 기대보다는 그저 함께 있음에 감사하며 잊지 않는 거야. 봄이 와도 설레지 않을 것이고 여름이 와도 나는 흔들리지 않을 거야. 가을이 오면 무너지지 않고 견뎌왔음에 감사하며 겨울엔 나를 지켜줬던 그대만을 내 맘에 새길 거야. 까지입니다. 사랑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. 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더라, 더 멀어지더라, 더 멀어지더라, 더 멀어지더라. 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. 내 잊지 못할 사람아, 사랑아 왜 도망가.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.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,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.
사랑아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.
이건 우리한테 올 수가 없다.
오빠 욕심 버려.
인정. 걱정하지 마. 안 와, 안 와.
자기서 끝나?
아, 호정에서 끝나. 와봐야 호정이요.
욕심 버려. 와.
아니
따라버린다 그냥.
아, 잘 쪄.
아, 나 지금 솔직히
저기 물에 먼지 붙어 있다?
뭐 뭐.
아니, 가스 알맹수 없냐? 속이 안 좋다.
있어요, 오빠. 고기.
아까 먹었잖아.
이거 체, 체할 것 같은데?
아, 먹었어?
낼름 끝나요.
오케이.
넘었어, 넘었어.
수고하셨습니다.
드디어 뽀삐 뽀삐.
어? 캡처, 캡처. 동영상 캡처, 이대로.
꿈에. 혹시 말벌 소녀? 무섭지 않냐? 바다 안에 뭐 이런 게 있다는 게?
뛰어, 어디로 가? 여기?
낭만이란 비를 맞고 홀딱 젖었지.